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비에이 센스 원종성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바뀌는 산업 현장, 오늘은 여러분의 눈길을 끌만한 공장 매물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공장은 단순한 매물이 아닙니다. 투자가치, 입지, 조건까지 삼박자 모두 갖춘 곳인데요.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공장은 경기도 양주시 남면 한산리 에코스포츠센터 인근 대로변에 위치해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연면적 오백육십오 점 오 제곱미터 백칠십일 평, 대지 이천백이십팔 제곱미터 육백사십삼 점 칠 평 일 필지와 연면적 팔백칠십이 점 구 제곱미터 이백육십사 평, 대지면적 이천칠백구십칠 제곱미터 팔백사십육 평 규모로서 이 두 필지 모두 합하면 연면적 천사백삼십팔 점 사 제곱미터 사백삼십오 점 일 평이고 대지는 사천구백이십오 제곱미터 천사백팔십구 점 팔 평으로 총 아홉 개 동이며 경량 판넬 구조로 안정을 갖춘 공장입니다. 입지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서 수도권 제이 외곽고속도로 북양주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십이 분, 신평화로 은현 아이씨에서 십일 분 이내 거리로서 수도권 물류 거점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는 공실로서 계약 후 잔금 지급한 이후 입주하여 곧바로 사용 가능하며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이므로 간단한 리모델링만으로도 식품 가공, 물류창고, 스마트 팩토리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공장입니다. 현재는 공장 바닥 포장으로 깨끗하며 외곽으로 펜스 작업이 설치하여 인근 토지와 경계도 명확하게 구분될 수 있습니다. 해당 공장의 매매가는 약 이십오억 원, 많은 금액을 내릴 수 있는 협의가 가능하며 신속한 계약과 잔금 시 다양한 조건 조율도 가능합니다. 이는 엘비에이 법률중개사의 명확한 가격 분석으로 초저렴하게 협의가 가능합니다. 투자는 타이밍입니다. 지금이 바로 여러분의 산업 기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지금 보고 계신 건물인데요. 건물은 총 아홉 개 동으로 여러가지 용도와 부서별 업무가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을 신축한 지는 비교적 오래되어 건축물의 높이는 사무실 용도는 약 사 미터, 공장 용도는 육에서 칠 미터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건축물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구 년 이월 십삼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은 취득 관련 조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취득 관련 조세는 개인 또는 과밀억제권역, 법인 설립 오 년 이상 되었을 경우에는 사 점 육 퍼센트, 오 년 이내 또는 과밀억제권역 밖의 법인이라 하더라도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본 공장 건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안내를 원하시는 분은 엘비에이 센스 공인중개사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공개된 매물 외에 다수의 공장 매물을 확보하고 있으며 고객의 신뢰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경기 북부 지역 외 타 지역의 빌딩이나 상가 건물, 토지 또는 공장이나 창고를 구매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나 투자를 원하시는 분은 엘비에이 센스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이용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십오 년 경력의 법률중개사와 임직원 모두 공인중개사이므로 믿고 거래하셔도 손색이 없으실 겁니다. 엘비에이 센스 공인중개사는 국민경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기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